가성비 코어운동 이고진 밸런스보드 추천합니다. 인터넷에 이고진 밸런스보드라고 치면 많은 상품들이 나오는데요. 보통 가격대가 15,000원에서 2만원대인 것 같아요. 저도 16,000원 정도에 샀던 것 같고요. 가격이 비싸지 않아서 구입을 한번 해봤는데요. 생각 이상으로 만족하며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일단 길이는 가로세로 약 40cm이고요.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는다는 점이 좋았습니다. 미끄럼 방지가 되어 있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었고요. 어 양말은 벗고 하는 게 맨발로 하는 게네 훨씬 낫더라고요. 맨 처음에는 두 발로 서 있는 것도 힘들었는데 익숙해지니까 한 발로 서 있을 수 있었고요. 의식적으로 배에 힘을 주면서 하면 운동이 조금 더 되는 것 같았어요. 조금 더 익숙해지니까 이제는 축구 슈팅 연습까지 할수 있게 되었고요. TV를 보거나 유튜브를 보면서 할수 있어서 편리했어요. 또 푸시업 자세 하면 어깨 근육에도 도움이 되는 걸 느꼈고요. 코어 운동하기에 가성비 좋은 제품이 아닐까 생각돼서 추천합니다. 이고진 밸런스 모드.